야, 근데 너 이빨도 참 능력이 귀한 거지. 이빨을 깨물 때마다 이제 전 여친 이름이 술술술 나온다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학두님. 저 여잔데요. 요새 만나는 남자들마다 후장을 쑤셔달라고 해서 고민입니다. 후장을 뚫는 스킬이 늘고 있어요. 걱정이에요. 이럴 때마다 정상적인 박을 못 할까봐 걱정이에요. 그 뭔 말이야? 아, 네가 여잔데 만나는 남자들한테 네 후장을 뚫어달라고 부탁을 한다고 너가? 그렇구나. 그럼 케겔 운동하면 됐죠. 아, 왜 그러세요, 아가씨. 그럼요. 집에서 케겔 운동하세요. 항문외과 가갖고 풍선 하나 받아온 다음에 그 똥구녕에다가 이제 풍선 끼워놓고 케겔 운동하면 돼요. 그 힘 빡 주는 수술 있거든. 똥꼬에 힘 빡 준 다음에 10초 동안 버티는 수술인데, 아우, 예, 케겔 운동하면 괜찮아요, 아가씨. 뭐가 문제예요. 남자들이 저한테 자기 후장을 뚫어달라고 해요. 아니, 너가 안 달려있는데 어떻게 후장을 뚫어달라 그래? 어떤 거를 이제 뚫어달라고 하는데? 어머, 너무 기대돼. 뭐로 뚫어달라고 할까? 손가락으로? 어머, 그럼 내가 이렇게 유추를 해볼게. 그러니까 왜 남자들이 만날 때마다 후장을 뚫어달라고 하는지 유추를 해볼게. 첫 번째, 너가 이제 트랜스젠더처럼 보이는 걸 수도 있지. 달린 트랜스젠더처럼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터넷상으로 예를 들어서 만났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네 외모를 봤을 때 약간 진화가 덜 된 이제 트랜스젠더처럼 보이는 걸 수도 있. 약간 이런 생각 있잖아. 얘 약간 달린 트랜스젠더인데 아무리 봐도 여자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약간 진화가 덜 된 트랜스젠더 같으니까 다 달려있겠다 이라고 러버들이 이제 너한테 연락이 가는 걸 수도 있지. 그런 쪽인 줄 알고 너한테 연락을 하는 걸 수도 있지. 거짓말을 하는 줄 알고. 네가 누가 봐도 여자 같은 얼굴이 아닌데. 그러니까 만나는 새끼들마다 다 그런 거겠지. 아니면 두 번째, 그러니까 자기 후장을 뚫어달라는 일반 남자들이 보통 러버인 경우가 많잖아. 근데 러버들이 이제 본능적으로 너한테 매력을 느끼는 걸 수도 있지. 애가 뭔가 중성틱하니까, 그러니까 러버들의 약간 워너비 스타 같은 거 있잖아. 본능적으로 러버들이 너한테 끌려갖고 러버들만 이제 너한테 연락을 가하는 걸 수도 있지. 그거 아니면은 게이들이 이제 너한테 연락하는 걸 수도 있고. 게이들이 이제 게이 bottom들이 너한테 연락을 하는 거야. 네 왁구를 보고 아, 얘는 백타 머리 긴 남자 새끼다 이러고 너한테 연락을 해갖고 이제 어머 만났는데 어머 남자 새끼인 줄 알았는데 어 여자네? 이래갖고 이제 아 뭐 어때 외모는 남잔데 이래갖고 게이들이 이게 이제 bottom 후장 따위는 좋아하는 뭐 게이들이 너한테 연락을 해갖고 아 누가 봐도 남자 새끼니까 이제 나한테 후장을 따여달라고 하는 게 좋겠다 뭐 이거든가. 아 예측을 하는 거야. 네 번째, 그냥 네가 후장을 잘 뚫어주게 생겼나 보지 뭐. 아니면 약간 거친 매력이 있나 보지. 네가 후장 전문가처럼 보이나 보지.
똥을 잘 풀 것 같은 머스마들 있잖아. 옛날 시대에 옛날엔 똥칸이 그 삽으로 푸는 거니까 그런 것들도 똥 잘 푸게 생긴 머스마한테 시켜갖고 얘 놀부야 이거나 좀 퍼라 이러면은 그 머스마가 얘 아니면서 똥간을 푸잖아. 그 너도 그런 느낌으로 약간 이게 후장을 잘 팔 것 같은 그런 애가 아닐까? 근데 문제는 다들 이성애자야. 아우, 그러니까 너가 여자니까 너 앞에서는 이제 이성애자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겠지만 본능적으로 걔네들은 이제 러버나 아니면은 약간 후장 따위는 좋아하는 게이거나 그런 건데 이제 막상 만나니까 그쪽 남자 새끼처럼 생겨갖고 연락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자라서 실망입니다 이러면 너가 도망갈 줄 알잖아. 그러니까 아유 씨발 교통비도 썼고 나올 때 머리도 감고 이제 귀찮은 거 두 번 하기 싫으니까 그래 남자같이 생기고 누가 봐도 이제 진화가 덜 된 약간 트랜스젠더처럼 생겼으니까 CD같이 남장 여자같이 여장 남자같이 생겼으니까 그냥 이왕 온 거 그 남자같이 생긴 너한테 이제 후장을 파달라고 해야겠다 이렇게 부탁하는 거일 수도 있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내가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똥 잘 푸게 생긴 그 머스마처럼 너도 후장 잘 따게 생긴 뭐 그런 느낌 아닐까? 네 생각엔 그런데? 근데 내가 뭐 이렇게 얘기한 이유가 뭐가 있겠어. 제가 주작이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겠지. <laughs> 그래, 내가 이렇게 말을 왜 세게 하겠어. 제가 백타 주작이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겠지. 사귄 지 얼마 안 된 남자친구가 있는데 이것저것 다 하고 침대에서 제가 깨물었는데 전 여자친구 이름을 네다섯 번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추다야, 아파 추다야, 하지마 이러면서 제가 뭔가 싶어서 추다? 이러니까 말을 계속 돌리길래 말하라고 하니까 너 만나기 전 여자친구다, 말실수다 이야기를 하고 어찌저찌 돼서 다음날 아침 그때 돼서도 미안하다고 하길래 내가 생각했을 땐 그건 실수가 아니라 미련이 있어서 그런 것 같다고 이야기하니까 장문으로 카톡을 보냈는데 일십당했어요. 뭐 하는 새끼죠? 아, 그러면 이제 남자친구 이렇게 깨물면은 이제 전 여자친구 이름이 나오는 거야? 너한테 약간 영적인 기운이 있는 거 아닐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나루토 봤어요? 나루토 보면은 호카게라는 게 뭐냐면 마을 장로 같은 거예요. 제일 맞짱을 잘 뜨는 애가 호카게가 되는 건데 호카게가 장로야, 장로. 마을 이장님. 그리고 이장님이 이제 제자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또 이제 엄마 말 안 듣고 아빠 말 안 듣는 그런 병신 새끼들 있잖아. 그게 오로치마루라고 하는데 그 스승이 이제 오로치마루를 잡으려고 이제 예토 전생이라는 걸 써요. 그 예토 전생이 뭐냐면 그 이제 뒤진 귀신을 불러갖고 이제 걔를 꼭두각시처럼 조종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너도 약간 그런 게 아닐까? 네 이빨에 이제 영적 기운이 있어갖고 사람을 깨물 때마다 옛날에 지나갔던 사람들이 한 번씩 이게 빙의되는 그런 게 아닐까?
이제 뭐랄까 이빨 예토전생 뭐 이런 거지 않을까? Teeth 이빨 예토전생 뭐 이런 거 아니야? 이빨을 한번 물음으로써 뭐 예를 들어서 그 여자친구의 빙의를 한다든지, 응? 아니면 다른 여성으로 이제 스며드는 약간 그런 거 아닐까? <laughs> 그래, 예토전생 쓴 거라니까. 그 이빨의 영건함으로. 어? 알지? 주술의 신마냐. 응? 야, 근데 너 이빨도 참 능력이 귀한 거지. 이빨을 깨물 때마다 이제 전 여친 이름이 술술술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럼 그 남자친구 전 여친 몇 명인지 알고 싶으면은 뒤지기 직전까지 한번 깨물어봐. 전 여친 이름 다 소환되지 않을까? 어머, 미래야! 한번 모가지 이렇게 깨물면은 나래야! 뭐 여기 깨물면은 민지야! 뭐 배때지 꼬집으면은 예지야! 뭐 여기 깨물면 예민아! 뭐 이렇게 다 나오는 걸 수도 있지. 이빨술사처럼. 이렇게 다 알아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아? 예민아! 예지야! 수지야! 나래야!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갖고 이제 결국에는 이제 너가 전 여친을 다 이제 빙의해갖고 이제 그런 거 있잖아. 그 옛날에 뭐였지? 팔 8개 달린 그걸 아수라라 그런가? 팔 8개 들어갖고 막 누가 표창 던지면 이쪽 손으로 잡고, 누가 이쪽 손으로 검으로 치면 이쪽 손으로 검을 맞고, 이쪽 손으로 몽둥이를 때리면 이쪽 손으로 탁 맞고, 이렇게 8개의 손으로 이제 그 아수라 같은 애들 있잖아. 막 이런 애들. 그런 애들처럼 너도 이제 그 8명의 전 여친의 그 매력을 다 흡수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아수라가 팔을 8개를 쓰면서 싸움을 하듯이 너도 이제 8명의 그 여자친구의 그 매력을 네가 다 흡수해갖고 그 남자친구를 매료시키면 되지. 이빨 주술사로. 그래, 아우, 그 이빨 갖고 싶다, 얘. 네 이빨로 이제 라미네이트 다시 해달라고 해야겠다. 그치?